자, 반갑습니다. 다정한 남자입니다. 지금 이제 저희가 삼겹살을 사가지고 동남아에서 통발 컨텐츠를 촬영하려고 하는데 뱀 한 마리를 발견을 했어요. 그래서 이 친구를 한번 통발에 넣어보도록 할게요. 대충 종을 보니까 bronzeback snake? 뭐 이런 종 같은데 주로 이제 house gecko를 먹고 사는 뱀들이거든요. 이런 애들이 비가 오고 나면은 애들이 많아요. 그래서 애들이 이제 도로에 기어 나왔다가 이제 자동차에 밟혀 죽고 이런 경우가 많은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어쩔 수 없죠. 죽은 상태니까 통발에 넣어가지고 한번 동남아에서 어떤 생선들이 잡히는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도 여기 두고 가긴 아까우니까 챙겨가도록 할게요.
뜰채다 넣어줘.
뜰채에다가. 오케이, 넣었어. 여기 기대 어종이 좀 많았죠, 여기가?
모르겠어요.
음. 아, 여기 통발에다가 이제 물건들을 넣을 건데 지금 뱀 한 마리 넣었고, 그리고 아까 시장에서 오징어도 사왔거든요. 오징어도 넣어주세요. 핀셋 여기 밑에 있습니다. 자, 오징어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이게 중요한 게 내장이 찢어져야 돼.
어.
이렇게 찢어져야 돼.
으, 냄새 대박일 것 같아. 인중에 한번 비벼보면 안 돼? 나 말고 너.
싫어요. 이렇게 그냥
네. 네. 우와.
이러면 벌써 역한 게 올라오지 냄새.
네네. 냄새 장난이 아닌데? 그것까지 들어가면 다치려나? 다치겠네. 잘하면 다치겠네. 그리고 두 번째 통발이 큰 통발인데 이, 여기다가 이제 물고기를 넣을 거거든요. 물고기가 집어넣어야 될 거야, 이거는. 생어 넣으면 안 돼요?
네.
그리고 이 안에다가 생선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자, 이제 그러면 통발을 가져가서 던져보도록 할게요. 이 통발을 여기다 던질 건데요. 아, 자, 넣어놨으니까 통발을 이제 한 내일쯤 한번 수거를 하도록 할게요. 바다에 뭐가 많습니다. 진짜 물고기들이 너무 투명해서 잘 안 보이는데 자세히 보면 또 뭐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것저것 많이 들어오길 바라면서 내일 기다려, 내일까지 기다려 볼게요. 아침이 됐습니다. 어떤 물고기들이 왔는지 한번 보러 갈게요. 와, 바다 맛이. 어, 저 방금 뭐 있었는데 여기?
바다뱀들 네?
뭐 큰 게 기어 들어갔는데?
어디요?
여기 밑으로. 개겠지 뭐.
바다뱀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야, 미쳤어, 미쳤어. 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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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았어. 어, 나 옆으로 가봐.
곰치 있네? <laughs> 곰치다.
야, 씨. <laughs> 일단 다시 넣어놓고 좀 이따 통 갖고 오면 다시 뭐냐 꺼내보자. 야, 해 뜨고선 이제 아침에 촬영합니다. 어저께 여기 사 현지인들이 저희가 파충류 좋아한다고 하니까 진짜를 잡아다 준다면서 지금 바다뱀을 잡아다 줬는데요. 여기 필리핀에는 생각보다 바다뱀이 정말 많아요. 애들이 또 이제 모여 살다 보니까 이 바위 틈 같은 데 보면 애들이 막 열댓 마리가 함께 모여 사는 거 경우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스노클링을 하다 보면 애들이 주변에서 엄청 헤엄을 쳐요. 근데 제일 문제가 사람들이 현지 서식종을 제대로 체크를 안 하고 그냥 가가지고 얘네들을 보고 나서는 장어 같은 거 아니면 뭐 그 물고기 특이한 건가 싶어가지고 그 건드시는 분들이 꼭 있대요. 얘가 종류가 정확치는 않은데 얘가 큰띠 바다뱀 또는 이제 아직 국내에서는 따로 이름이 없는 종으로 알고 있거든요. 둘 중 하나인데, 일단 치사량인 경우에는 뭐 킬로그램당 한 영 점, 아, 영 점 일이 마이, 마이크로그램? 음, 이것만 주입이 돼도 사람이 한 십이 분 이내에 이제 사망을 한다고 하고, 또 그것보다 적은 양이 진짜 한 그거의 사분의 일만 들어가도 두 시간 이내에 사망을 한다고 해요. 그 정도로 독성이 강하고, 얘가 코브라 아쿠아라고 했지. 그래서 실제로다가는 독이 엄청 강한 그런 종족인데 사람들이 그걸 잘 몰라요. 얘네들 단순히 이제 성격이 순하다 보니까 이제 물리는 피해 사례가 적긴 한데, 이제 독이 워낙 세다 보니까 항상 조심을 해야 되거든요. 저희 같은 경우도 얘를 봤을 때 진짜 아예 건들지도 않았어요. 그냥 너무 위험하다 보니까 함부로 만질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한번 살짝 꺼내서 보여드릴까? 자, 얘가 바로 그 유명한 바다뱀입니다. 얘 크기를 잘 모르실 테니까 제가 얘를 약간만 건드릴게요. 자, 이거 잡고 있어줘. 카메라. 카메라.
예.
와. 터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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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ouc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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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와, 근데 크다. 한 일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지?
예.
그리고 바다뱀들이 보면은 꼬리가 일반적인 뱀이랑 다르게 꼬리가 약간 넙대대하게 생겼어요. 보면은 위로다가 얘네들이 이제 그 말 그대로 장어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이 꼬리로다가 이제 헤엄을 치는데, 주기적으로 이제 물 위로 올라와가지고 숨을 쉬는데, 그때 이제 사람들이 보고서는 이제 막 잘못해서 건드리는 경우도 생기곤 하거든요.
I will give you, I will touch.
주로 얕은 연안에서 특히나 많이 활동을 하니까 그걸 되게 조심해야 돼요. 독이 정말 정말 강합니다. 이쁘, 이쁘게 생기긴 했다 얘가 확실히. 알 낳을 때는 육지로 올라온다 했지?
바다뱀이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뭐?
새끼로 낳는 거랑 알로 낳는 거.
응. 아, 새,
진성, 진성 바다뱀이랑 그냥 바다뱀.
어. 아, 새끼로 낳는 애들은 그냥 바다에서 새끼 낳고, 아, 알 낳는 애들은 이제 위로 올라와서 알 낳고.
평생 살아요, 얘는. 네.
얘네가 또 요리하면은 맛있다며.
오키나와에선 뱀이죠.
오키나와에선 별미래?
네.
아. 특히 암초지대에서 애들이 많이 발견된다고 하니까 이 암초지대 주변에서 해루질?
파란색.
그런 거 하면서 이제 괜히 뒤지다가 얘네들 발견하게 되면은 특히 위험하니까요. 항상 해외 나올 때는 현지 서식종을 잘 체크를 해야 돼요. 우리도 맨날 체크하잖아. 거기 현지 호랑이가 사는지 표범이 사는지. 일단은 저기다 다시 놔줘야 되는데, 내가 여기 돌틈에 들어가면은 이상한 틈도 많아가지고 저희가 아예 바다에도 놔주도록 할게요. 일로 가, 불 꺼야 돼. 여기 물, 물속도 한번 봐야 돼. 물에 들어가면.
진짜 빠르긴 빠르다. 자, 일단 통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Moray.
Ah, do you have kids? Wow.
Big size.
Big size?
Small size?
The big.
Big? You can eat?
아,
Yes.
아.
You want?
Yes.
Okay, you.
You take it.
<laughs> 어.
I will take it.
어.
Yeah.
I will get plastic.
오케이.
Okay.
이 현지분한테 선물로 드린다고 했거든요. 얘가 moray라고.
네.
음.
영, 영어로는 moray.
여기는 아침에 얘네들 잡아가지고 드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한번 얘네들도 사진 하나 찍어볼까? 어휴, 저 사진 하나만 찍어줘. 곰치랑 장어랑 다른 거지?
네.
Mm.
오케이. 우와.
Okay, make video. Thank you.
Ah, thank you.
<laughs> 와, 아니, 그거 만지, 만지, 만지 마. 제발 만지지 마, 미쳐라. 사대 보험료로 또 올라가.
Kuha na ba?
저거 나머지 작은 물고기들도 꺼내줘. 얘네는 아침에 먹을 거기 때문에 여기다 드리고 가도록 할게요. 오케이, thank you, bye.
Thank you.
Bye bye.
와, 이 바다뱀도 관찰했고 moray도 잡았으니까 오늘 영상은 이제 충분히 만족합니다. 이제 그만 또 다른 지역으로 떠나도록 할게요. 손 작살나셨네요, 민철씨.
가물치.
가물치?
가물치.
점액질? 이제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는데 이동하기 전에 잠깐 풍뎅이 하나 보, 보여드릴게요. 얘가 남방장수풍뎅이라는 종인데 이쪽 동네에서 흔하거든요. 야자나무 해충이어가지고요. 그쪽에서 이제 애들이 뭐 수액도 핥아먹고 그리고 그 야자나무를 파고 들어가지고 거기다 알도 낳고 한다는데요. 해충이라기도 좀 애매한 그런 구조예요. 얘네들이 사탕수수 좀 건드리고요. 야자나무가 썩으면 얘네들이 그걸 파먹고 살거든요. 지금은 시즌이 아니라 그러는데 길 가다 한 마리 잡았어요. 얘네들은 동남아 어딜 가도 꼭 나오는 것 같아요. 약간 기데온 장수풍뎅이랑 같이 제일 흔한 곤충 중 하나예요. 힘은 되게 세가지고요. 뿔이 하나가 작잖아요. 저걸로다가 이렇게 막 밀면서 나오거든요. 대신 싸움은 되게 못합니다. 얘네들은 싸우기 위해서 뿔이 존재하기보다는 어디에 구멍 내고 파고 들어가고 이런 데 쓰려고 뿔이 있는 것 같고요. 그렇게 막 싸움을 잘하고 이러진 않아요. 주로 다른 장수풍뎅이한테 오히려 얻어 터지는 그런 애들이죠. 일단은 필요가 없으니까 이제 놔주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뿌너스 영상입니다. 오늘은 이제 매장으로 소코트라 아일랜드 blue baboon이라고 타란툴라가 매입이 들어왔어요. 보시다시피 지금은 좀 하얀색 빛이 많이 띄는데 다 컸을 때는 완전히 파란색 빛을 난다고 해가지고 blue baboon이고요. 이름이 예멘의 아프리카 예멘의 인도양 쪽 소코트라 섬이라고 되게 어린 왕자에 나오는 바오밥나무? 그런 게 많이 자라는 척박한 환경에 사는 거미들이에요. 얘네들이 이제 타란툴라는 육식 절지류라 가지고 기본적으로 개별 사육이 원칙인데 거의 유일하게, 물론 ornamental이나 핑크토처럼 합사가 된다고 알려져 있는 다른 종들도 있긴 한데 얘네들은 가장 완벽하게 안전한 종이에요. 물론 백 퍼센트 안전한 거는 당연히 생물이다 보니까 없기는 한데 한 수백 수천 마리 키워봤을 때 평균적으로 한 분리해놨던 애들을 합사했을 경우 간혹 가다가 cannibalism이 일어난 경우는 봤는데, 원래 합사하던 친구들을 쭉 합사하면은 진짜 일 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일이라 어느 정도 합사했을 때 colony로 이렇게 얘네들은 거미줄을 많이 치는 종이라 온 사육장을 지금은 깨끗한데 투입하고 한 일주일만 지나도 눈 온 것처럼 흰색 거미줄로 싹 덮여요. 분양가는 굉장히 저렴하게 더주에서 오늘부터 분양될 예정이고요.
그 얘네들이 동족 포식을 안 하는 이유가 다른 타란툴라보다 지능이 높아서인가요?
네. 지능이 높다기보다 얘네들이 사는 데가 아까 말씀드린 데처럼 강수량이 일 년에 거의 이제 비가 많이 와야 막 세네 번씩 오고 엄청 건조하고 먹이도 구하기 힘들고 살아남기 되게 힘든 조건에 있어가지고 같이 모여서 사냥감을 자기보다 큰 사냥감을 사냥할 때도 있고요. 어느 정도 환경에 의해서 공존하고 서로 힘을 합치지 않으면 살아남기 힘든 환경에 사는 애들이라 진화한 것 같아요. 이상으로 영상 촬영은 마치고요. 매장 오셔가지고 합사되어 있는 이 사육장 한번 구경해보시고 개체 데려가시면 될 것 같아요.
평방.